음.
원금은 이제 충분히 이게 손실 회복은 될 것이고, 그리고 그 손님들한테도 얘기하기를 일단 지금은 팔면은 절대 안 된다고 얘기를 하죠.
음.
트럼프가 움직여줘야 된다. 뭐 이렇게 보여지기는 해요.
네.
그 대통령이 움직이면서 뭔가가 이제 이루어질 수는 있겠구나.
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백호암의 수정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그래서 요즘 그 유독 저희 영상 댓글이나 이런 것들에 이제 코인 관련된 질문들이 굉장히 많이 달립니다.
네. <laughs>
네. 선생님, 네.
많이들 물어보세요. 많이들.
실제로 오시는 손님들도 그런 거 많이 물어보시죠?
네, 코인에 대해서도 많이 물어보시고 또 그 전망에 대해서도 물어보시고, 아니 <laughs> 그거를 물어보시는 게 뭐 궁금하시겠죠.
네. 음.
내 자금이 들어갔으니까.
음. 음.
그런 거에 대해서는 음, 마음이 어떤지는 공감은 해요.
음, 네.
<laughs> 네.
저희가 뭐 한 번도 이런 거 영상을 다뤄본 적이 없는데 워낙에 이런 질문들도 많고 해가지고 이제 한 번쯤은 좀 다뤄야 되지 않을까 해서 제가 주제를 들고 왔어요.
그렇죠.
근데 뭐 선생님이 뭐 코인 뭐 전문가도 아니고, 네, 코인 전망하는 사람도 아니지만, 네, 선생님께서 알려주실 건 정말 그냥 이런 신의, 신의 줄력으로 이렇게 이야기만 해주시는, 네, 네, 그냥 보이시는 대로 이렇게 말씀만 해주시면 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일단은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코인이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이거에 대한 그냥 선생님의 어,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 그냥 보이시는 대로, 느껴지는 대로.
네, 네. 그렇죠. <laughs> 맞아요. 이게 그렇죠. 그냥 흐름인 거죠. 그렇죠. 음.
네.
그러니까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하도 손님들이 워낙에 많이 투자를 하고 계세요.
음.
이제 주식이든 코인이든 투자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내, 주, 내 코인이나 내 주식이 오를까 하고 물을 질문을 하시거든요. 어, 내가 그걸 어떻게 하냐고 솔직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알 수는 없어요.
음.
근데 그 분이 가지고 있는 기운으로 저는 느끼는 거예요. 아, 이분이 무엇을 투자를 했을 때 그 투자에 성과가 있겠다 없겠다 이런 건 느끼는 거지, 코인이 오를까 말까 이거를 느끼는 거는 아니에요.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제가 하도 많은 분들이 그거를 이제 원하시기도 하고 그냥 물어보시기도 하고 해가지고 그냥 그 느낌대로 말하면 올해는 그닥 크게 이분들의 기운을 말-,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음.
그 경기적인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도 올해 뭔가가 이분들이 성과를 내서 기분 좋게 웃고 행복해, 행복의 회로를 돌리고 이러면서 뭔가 이게 성과를 내기에는 조금은, 근데 하반기에는 좋아질 것 같다는 생각은 들기는 해요.
음.
그래서 저도 한 번은 이제 쭉 봤죠. 제가 차트 보는 사람도 아니고 그냥, 그냥 느낌만 보는 것 뿐인데, 이게 보니까 아주 그냥 난리도 아니던데요.
음. 음. 음.
그냥 그냥 밑으로 쭉쭉 그냥 막 비 내리듯이 쭉쭉쭉쭉 하는데, 근데 제가 보기에는 더 내릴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음.
보는 건 아닌데 그냥 딱 봤을 때 에헤이 더 내리겠는데 이 사람들 어떡하냐 이런 느낌 있잖아요.
음.
이 투자한 사람도 걱정되네.
아.
더 내릴 것 같은데. 근데 한 번 더 쭉 빠지고 그리고 나서는 나중에 이 사람들 이 투자한 사람도 돈은 벌긴 벌 것 같아요.
음.
그런데 그 중간 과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 중간에 정말로 못하겠다, 그냥 예, 포기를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는 이제 손님들 중에 사놨대요.
음.
엄청나게 물렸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이건 어떻게 할까요? 그럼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하죠. 지금 물려 있다고 해가지고 이거 팔면은 엄청난 큰 손실이니까 일단은 더 어차피, 어차피 오르거든요.
음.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봤을 때도 그렇고 차, 차트를 볼 줄은 모르지만 그 느낌상 그냥 가만히 가지고 있으면 어차피 이거는 원금은 이제 충분히 이게 손실 회복은 될 것이고, 그리고 그 손님들한테도 얘기하기를 일단 지금은 팔면은 절대 안 된다고 얘기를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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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뭐 어디서 보면 지금 빨리 팔고 탈출해라 막 이런 내용, 내용도 제가 보기는 봤어요.
음.
근데 아닌데 지금 탈출하면 안 되는데 이런 느낌들 있잖아요.
네네네.
이게 이제 손님들한테 얘기를 하죠. 탈출하고 그러는 게 아니라 일단은 가지고 있고 잊어버려라.
음.
예, 어차피 이거 시간이 다 해결한다.
음. 음.
저는 그렇게 말씀드려요. 그러면 그 시간이 언제냐 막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네.
언제까지 이게 들고 있느냐.
음.
근데 지금 경기 지표를 봤을 때 지금 바닥이에요. 여기서 더 떨어질 것 같아요.
음. 네. 아.
그런데 조금 떨어지다가 조금씩 조금씩 한 사, 오월 어느 정도는 이제 이 흐름이 상승, 상승을 조금 탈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코인 하면 중요한 게 이제 뭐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트럼프 대통령 뭐 그분을 많이 보고 계시기는 하는데, 그런데 이게 경기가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제 회복을 할 수 있을 만큼 뭔가 제시가 나올 것 같아요, 미국에서.
음. 음. 네. 음. 음.
그러면은 그걸로 인해 가지고 뭐 희망이라는 거죠. 이제 그 뭔가 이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조건들, 이런 것들을 갖춰지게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게 오월 넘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 세, 제 생각은 그래요. 오월 넘어가야 어느 정도 이제 준비 작업을 거치는 지금 과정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음. 음. 네.
이 과정이 오월이 지나가야 조금씩 조금씩 가닥이 잡히고 시작을 하면서 가닥이 잡힌다는 거지 상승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음. 음. 음.
어느 정도 그냥, 음, 바닥 다지기?
음.
어, 그런 다지기이기 때문에 올해 큰 상승을 생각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그, 즉 그 말은 뭐냐면 경기가 좋아진다라고 표현을 한단 말이에요.
네. 음. 네.
물론 경기가 나쁘고 뭐 우크라이나 전쟁이나 코로나다 뭐다 이렇게 난리를 치고 그때 뭐 세계가 막 다 뒤집어졌을 때, 뒤집어졌을 때도 오를 건 올랐어요.
음. 네.
예, 오를 때는 올랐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 더 떨어진 상태에서 그 다음부터 박차로 올라갈 수 있는 게 오, 육월 이상은 좀 지나야 되지 않나.
음.
왜냐면은 이제 제가 전반적으로 이제 손님들의 그 기운으로 봤을 때는 그랬었어요.
음.
예, 그 좀 가지고 있다가 오륙월 지나면서부터 어느 정도 조금씩 조금씩 회복 기미가 보일 수도 있으니까 그때까지는 그냥 좀 일단은 들고 가라.
음. 음. 네.
즉 올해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여지기는 해요.
아.
뭐가 됐든 간에.
아, 어떤 코인이 이게 뭐 사람들이 많이 물려있는 게 큰 뭐 예를 들면 메이저 코인들, 알트코인.
예, 그렇 뭐 메이저 코인, 알트코인 막 이렇게 구분을 하더라고요. 근데 메이저가 뭐 비트코인 뭐 진짜 예전에 처음에 한 백만 원대쯤 됐을까?
네. 네.
어느 손님 한 분, 한 분이 저보고 비트코인을 사라 그러더라고요.
네.
그게 비, 예, 그래서 저는 그때는 코인이 뭔지도 몰랐을 때니까 그런 걸 뭐하러 삽니까?
와. 네. 음.
그런 거를. 그런데 그 말 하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어 이게 이슈화되기 시작하면서 이게 좀 이상하다라는 느낌을 들었어요.
음.
야, 얘 좀 뭔가 화폐 개혁이 있겠구나.
음. 네.
이- 이거 일찌감치 산 사람들은 이거 나중에 돈 벌겠다 이런 느낌들 있잖아요.
음. 음.
그런 느낌은 받은 적은 있는데 뭐 실질적으로 제가 투자한 거는 아니고, 그리고 저는 이제 이런 거에 사, 투자를 하면 사심이 들어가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보지를 못해요.
네. 음. 음, 네. 네네네. 음.
그래서 그냥 넘어갔는데 그분 이제 꽤 벌었죠.
어.
<laughs> 꽤 벌긴 벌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겠네요.
어쨌든 간에 메이저 코인들이 지금 뭐 막 비트코인이 일억 오천을 넘 찍을지 누가 알았겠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네.
근데 얘 더 오를 것 같아요.
그쵸. 아, 그러면은 이 뭐 큰 코인들이나 아니면 알트코인에 물려 있으신 분들도 많으신 것 같은데.
음. 어, 엄청나게 많아요. 이제 비트도 물려있는 분들도 물렸다기보다는 그냥 물려있는 거죠.
음.
어떻게 보면. 그런데 알트 쪽으로 물려있는 분들도 어마무시하게 많거든요.
네.
그러면서 무슨 코인 무슨 코인 얘기를 하고 막 이렇게 하셨는데 그것도 지금은 답이 없어요.
음. 음.
예, 지금은 답이 없이 그냥 기다리는 수밖에 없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아.
그리고 이거를 이제 하도 많이 있으니까 저도 제 나름대로 공부를 했죠. 이게 공부를 하고 이제 분석 아닌 분석 같은 것도 한번 해보고, 그리고 이 흐름도 한번 보고 이렇게 했는데 그 느낌상 그런 거는 있어요.
네. 음. 음.
와, 지금 여기에서 사람들 죽으라고 하는구나.
음.
더 죽을 수도 있겠구나.
음.
그런데 이때가 기회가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어요.
아, 오히려.
오히려 진짜 있는 분들, 새롭게 뭔가를 투자를 하고 싶다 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기다렸다가 조금 더 바닥이 나올 때 그때 투-, 들어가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은 들어요.
어. 음. 음.
근데 이제 또 제가 그걸 또 어떤 종목이다 추천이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
음.
근데 아시다시피 우리 피디님한테 제가 얘기 한번 한 적이 있었잖아.
네. 네, 맞아요. 네.
<laughs> 종목, <laughs> 종목 하나 얘기한 적 있었잖아.
정말로. 아, 정말 말도 안 됐죠.
갑자기 뜬금없이 이거 한번 투자해봐 했을 때 갑자기, 갑자기 진짜 촬영하다 말고.
네. 네. 갑자기, 예. 나는 깜짝 놀랐어요, 진짜로.
그러니까는 근데 그게 엄청났죠.
네, 엄청났죠. 진짜 거의 예, 어, 저는 깜짝 놀 그런 걸 처음 봤어요.
어. <laughs> 엄청 나도 처음 봤거든.
네.
왜 갑자기 뜬금없이 그 얘기를 하고서 그게 올라왔어. 그러니까는 순간순간 그 사람한테 맞춰지는 그런 느낌들이 있어요. 예, 그런 느낌도 이 사람은 투자해도 괜찮겠다, 안 괜찮겠다.
음. 네.
지금 가지고 있는 무언가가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 내가 이제 파악을 했을 경우에 이 사람 기운으로 오, 이 나중에 이제 부자 될 수 있겠구나.
음.
아니면은 그냥 적당한 이득을 보고 그냥 빠져나오면 좋겠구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음.
그런 것들은 보여지더라고.
아.
예, 그때는 순간순간 나오는 게 있어요.
음.
순간순간 탁, 탁, 탁 찝어지시더라고. 이거 이제 촬영을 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 지금 느낌에서도 어?
네. 음. 딱.
라는 게 있는데 제가 말씀 못 드리고 <laughs> 어, 이거 뭐지?
아, 그래요? 아.
갑자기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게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는 제가 말씀을 못 드리죠.
음.
만약에 이제 잘못되면 그거 어떻게 해요?
그쵸. 네.
그분이 가지고 있는 말 그대로 피 같은 건데 이런 게 함부로 말씀을 못 드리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흐름이 지금은 좀 힘들긴 하지만 고통스럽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이 고통을 벗어날 수 있을 만한 어떤 무언가가 생기긴 생기겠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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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이제 트럼프가 움직여줘야 된다. 뭐 이렇게 보여지기는 해요.
네.
그 대통령이 움직이면서 뭔가가 이제 이루어질 수는 있겠구나.
음. 아, 어쨌든 결론은 뭐 알트건 메이저 코인이건 결론적으로는 오를 것이다.
예. 그렇죠. 저는 오를 걸로 보여져요.
네.
이대로 만약에 이대로 그냥 계속 떨어지면 이 많은 사람들 진짜 말 그대로 극단적으로 진짜 내 전 재산을 몰빵을 하고서 이거를 떨어졌다?
음. 음.
어떻게 살아요? 솔직한 말해서.
음.
못 살죠.
음.
근데 그분들한테 제가 희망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일단 버텨보세요.
음.
뭐가 되든 간에.
음. 음.
이거는 시간 지나면, 아, 그분 보시는 분들도 그러실 거예요.
음.
어차피 시간 지나면 오를 거야.
아.
예. 어차피 불장은 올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란 말이죠.
네.
근데 제가 봐도 그래요.
음. 아.
어차피 이게 흐름이라는 게 있거든요.
네.
지금은 전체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이거 세계 경제도 같이 봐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지금 폭락 상태예요.
음.
거의.
그쵸. 네, 맞죠.
그죠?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는 그 부채를 어떻게 감당을 하겠어요.
음.
그게 그 부채 때문이라도 코인에 손을 댄단 말이죠.
음.
그러면은 자연적으로 무언가가 이루어질 거란 얘기예요.
아.
근데 그러려면은 시간이 어느 좀 조금은 이제 시간 싸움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는 누가 잘 버티고 잘 인내하느냐에 따라서 나중에 웃을 수 있느냐 아니면은 우느냐 그 차이, 저는 그렇게 보여지기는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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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이거는 제가 이게 영상을 찍으면서도 오시는 손님들한테 똑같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음.
예, 그냥 코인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지금 여기에서 그냥 나 죽었어 하고 이렇게 하지 말고 잊어버려라.
음. 잊어버려라.
음, 예.
어차피 그 시기는 올 것이다.
어차피 지금 봐봤자 답 자체가 없어요.
그쵸, 그쵸.
그리고 뭐 언제 오를까, 이제 오를까, 저제 오를까, 내 전생은 전 재산을 몰빵했는데 어떻게 저렇게 잠도 못 자고 그러면 말 그대로 현실이 무너져요.
음. 음.
이게 무너지니까 빨리 현생 복귀하셔가지고 뭐가 되든 간에 내 일에 집중을 하셔야 돼요.
음. 음.
그래야지만 소리 소문 없이 어느 순간 딱 열어봤을 때 어, 얘가 이렇게 됐네? 이렇게 이런 것들이 보이는 거예요.
음.
거기에다가 잠도 못 자고 막 몰입하면서 쳐다보고 그걸 왜 봐요?
음.
저는 그거는 아니라고 봐요.
네.
그냥 일단은 어차피 한 두세 달 이상은 묻어두고 가끔 가다가 한 번씩 보고 아, 안 올랐네?
음.
어, 그럼 또다시 묻어두는 거예요.
그쵸.
예, 그러면서 그냥 또 이게 슬기롭고 현명하게 대처를 해야 돼요.
음.
투자하는 거.
음.
이 투자가 이게 그렇지 않고 매일 보게 되면 이게 투자가 아니라 이게 말 그대로 노름판 투기 같은 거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저는 투자를 했으면 그 시간과의 싸움에서 그냥 잘, 그리고 제가 코인을 아예 보지 말라는 게 아니라 그냥 시황 상황, 그냥 흐름, 이런 거 경기 흐름, 코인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이런 상황만 보지 내 차트만 쳐다보고 있지 말라는 얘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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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되다 보면은 멘탈 붕괴, 붕괴가 될걸요 아마?
음. 음.
지금 제가 딱 보니까 그렇게 생겼어요.
아.
줄줄줄줄 흐르는 거 보니까.
아, 오케이.
그런데 객관적으로 딱 봤을 때 어차피 쭉 흘렸다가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이렇게 가요.
음. 음.
이게 그 흐름을 빨리 파악하지 못하면 져요.
음. 아.
이 투자라는 거는 정말로
음.
자신과의 싸움이기도 해요.
음.
자신과의 싸움인데 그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느냐.
음.
이게 정신을 딱 무장을 해가지고 뭐든지 지켜봐야 된다는 얘기죠.
음. 아, 알겠습니다.
예.
오, 알겠습니다. 요 정도까지만 말씀해 주셔도 충분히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이 많이 아- 잘 알아들으셨을 것 같습니다.
아마 다 아시는 내용일 것 같아요. 어, 뭐가 됐든 버텨야 된다 아시는 내용이긴 한데 지금은 뭘 해도 답이 없는 그런 장이기는 해요.
음. 네. 음.
지키, 지키 그 내 돈을 지키려면 일단은 기다려야죠.
네. 음. 알, 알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보여져요.
오늘 또 요 정도까지 말씀해 주시면 충분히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